자, 오늘은 이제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곡선이 접하는 직선을 이야기하거든요. 아, 여러분들이 직선의 방정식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자, 이쪽 좀 보이나? 먼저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두 가지만 알게요. 기울기가 m이야. m이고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됐었죠? 아, 그렇죠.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됩니다. 이거 아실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엑스 원, 와이 원과 엑스 투, 와이 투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기억, 기억나십니까? 그렇죠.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얼마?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거 기울기입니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거랑 실은 똑같은 거죠. 이거 기울기 m 자리에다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만 그대로 대입시켜 준 거야. 오케이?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일 학년 때 배웠던 것. 혹시 모르는 사람들은 다시 들어가서 왜 이렇게 되는지를 직접 알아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자, 먼저 세 가지 접선의 방정식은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원의 방정식에서도 해봤었거든요. 똑같아요. 나중에 또 미분 쪽에서도, 미적분 쪽에서도 또 하거든. 그 다음에 기하벡터를 배운 사람도 또 이 차 곡선에 또 해. 근데 똑같이 합니다. 첫 번째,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두 번째, 기울기를 할 때 접선의 방정식. 세 번째, 그 다음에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세 가지 유형 똑같아요. 응? 그러니까 이번에 여기서 원의 방정식에서만 제대로 안 나왔다면 실은 여기서도 그럼 값이죠. 자, 갑니다. 먼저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미분 가능할 때입니다. 미분 가능하면 내가 알고 있는 점 a, 에프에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엑스 원, 와이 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뭐만 알면 되냐면 기울기만 알면 되죠. 근데 네, 나 아는데 뭘 알죠? 여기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하십니까? 어? 우리 미분 계수가 뭐라 했어요? 접선의 기울기라고 안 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y-에프에이는 f prime a 곱하기 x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이 공식을 그대로 대입만 시켜서 다른 거 하나 없었어. 왜? 아니까. 자, 이거 미분 가능한 점에서니까 미, 기울기 m이 얼마가 되냐면 f prime a가 돼요. 그리고 어딜 지나 a, 에프에이를 지나는 방정식. 지방 방정식이기 때문에 아이고 그대로 대입시킨 거야. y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f prime a 곱하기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a가 되더라. 이 공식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공식이죠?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관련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곡선 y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위의 점 마이너스 이, 일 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x가 이, 마이너스 이 대입 한번 해보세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y는 일 나오죠? 그 말은 어, 저, 이 점이 저 곡선 위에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나는 알고 싶은 거, 알고 있는 것이 뭐가 알면 아는데? 기울기만 알면 돼, 기울기. 기울기 뭐랑 같다고? F prime. 마이너스 이가 기울기라니까 얘가, 얘가 기울기라고요. 그러면 저 식을 에프엑스로 놓은 다음에 f prime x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따라서 기울기 m은 f prime 마이너스 이는 대입시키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이요. 어, 그러면서 어디를 지나니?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일은 얼마? 기울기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 엑스원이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죠? 이렇게 답이야. 전개시켜주면 답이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 아이고 마이너스 삼인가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접선의 방정식이 된다. 공식만 알고 있으면 그 일 학년 때 공식이 아니잖아. 아니 이 학년 때 공식이 아니잖아. 미분이 아니라 이 공식이 아니 공식. 단지 여러분들 알아야 될 건 뭐? 야, 미분 계수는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는 것만 알면 끝나는 거잖아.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기울기를, 야, 알았을 때. 우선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은 아, 또 이거 몇 가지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몇 가지만 알면 좋은디. 어. 자, 뭐만 알면 되냐면요. <clears throat> 자, 두 직선 위치관계 혹시 기억나십니까? 오케이. 그거 알고 있으면 문제, 이거 문제 풀기 진짜 편해. 어? 이렇게. 자, 먼저 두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이 있고요. y는 m x 플러스 n 할게요. 요 직선이 L이고요. 요 직선이 M, 엘원이라 합시다. 이거 엘원, 이게 엘원, 이게 엘투. 그랬을 때 첫 번째 엘원이랑 엘투가 평행해. 평행하다는 이야기는 기울기가 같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 이거 누구랑 누구랑 M이랑 M 다시가 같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엘원과 엘투가 수직이야. 이렇게. 어? 수직이라는 이야기는 뭐지? 직선의 기울기 곱이 얼마가 되죠? M 곱하기 M 다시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됩니다. 이 두 개의 조건만 주어진다면 곡선의 기울기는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랑 똑같은 것이 돼버리잖아요. 자, 그래서 어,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은 이제 기울기는 안단 말이야. 그럼 뭐만 찾으면 될까? 그렇지, 접점만 알면 돼, 접점만. 그 접점을 찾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일이라는 것.
오늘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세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세 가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요, 실은 접점의 좌표예요. 접점의 좌표. 접점의 좌표만 알면 뭐만 알, 뭘 알 수 있냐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거든. 기울기 알고 접점 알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바로 당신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그래서 뭘 구해야 할 거냐면, 자, 접점. 만나는 점. 예를 들어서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곡선이랑 기울기가 m이면서 이게 접하는 직선을 찾으라 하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요 만나는 이 점 찾아. 이거만 있니? 아니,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어떤 곡선은 두 개가 있을 수도 있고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 하나도 없을 수도 있죠. 근데 이 접점이 중요하다. 접점. 접점을 찾는데 이 접점입니다. 접점의 좌표를 당연히 이게 이 함수를 내가 뭐로 놓을 거냐면 y는 에프엑스로 놓을게요. 아, 이 말을 써놨어야 되는데 없네. 아, 그래서 y는 에프엑스라는 곡선이 된다면 당연히 접점의 좌표는 x를 t로 놓고 y를 에프티로 놓는 거죠. 이렇게 막 하자. 이렇게. 그리고 당연히 그러면 어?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지? 이제 접점의 좌표 알았단 말이야. 저 기울기 아까 주어졌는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이 접점의 좌표를 찾으려면 t를 알아야겠지. 그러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f prime t 값이 뭐가 되냐? 기울기 m이랑 같아야 되니까 이, 이걸 이용해서 t 값과 뭘 또 구해야 돼요? 그렇죠. 아, 야, 야, 이걸 찾아야 되는 거야. 접점 좌표. t, 에프티의 좌표를 구해줘야 돼. 접점의 좌표죠? 어. 이게 접점, 이렇게 쓸까요? 접점입니다. 접점 t, 에프티의 좌표를 구해줘. 이제 기울기 알고 t, 에프티 알았어. 접점의 좌표 알았어. 이걸 다 알았잖아. 그대로 이제 대입시켜주면 되죠. y 마이너스 t는 에프티는 f prime t 곱하기 x 마이너스 t, 이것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를 알 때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알아라. 접점의 좌표만 알면 접선의 방정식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 기억을 좀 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관련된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네네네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울기가요. 아, 곡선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아, 연음일 때 그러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접선의 방정식을 지금 구해주라는 이야기인데, 아, 그래요? 그러면 내가 이걸 살짝 뭐가 한번 해볼 거냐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라는 그래프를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리면요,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기울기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아이구야, 나는 뭐가 필요하다고? 이 접점인 좌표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접점을 이렇게 놀랍니다.
점 x좌표는 모르니까 t로 놓고 y좌표는 얼마야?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오티가 되겠죠. 이렇게 이 점의 좌표가 t입니다. t. x좌표가 t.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기울기 오메메. 기울기 m은 야 m은 f prime t야. 근데 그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주어졌잖아. 그러면 나는 이제 뭘 찾아야 된다고? 이 t값만 찾으면 된다고. 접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만 알면 문제 게임 끝이라니까. 아, 그래? f prime t. 저는 미분해 주니까 f prime t는 얼마요? 마이너스 사 티, 사 엑스입니다. 사, f prime t니까 x 대신 t 대비해야겠죠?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오가 되죠. 얘가 마이너스 삼이랑 같아요. 글씨 좀 지저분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자, 마이너스 사 티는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그래서 t는 이가 되겠죠. t가 이가 됐으니까 접점 좌표. 자, 접점은 여기다 쓸까요? 접점. T 대신 이를 대입시키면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니까 이 아닙니까? 이, 이 나오죠. 다시 한번 x 대신 t 대신 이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이, 오, 십이니까 이 나오죠. 접점이 이, 이고 기울기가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삼이라고. 음, 끝났잖아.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 원 이는 f prime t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했어요. 첫 번째는 곡선 위에 있는 점이고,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고 있을 때 접선점이에요. 세 번째. 자, 세 번째는요. 곡선 밖에 있는 점입니다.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도 마찬가지. 뭐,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되냐면, 그것만 하면 돼. 접점. 접점만 찾으면 되죠. 다른 거 고민하지 마시고, 접하는 점. 그 점만 찾는 것이. 우리가, 어, 미분 쪽에서 접선의 방정식은요, 접점의 좌표가 중요하다는 거. 왜? 접점의 좌표를 알면 자동적으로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요. 왜? 기울기 f prime t가 되거든요. 그것만 아시면 자동적으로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 기억을 좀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먼저 어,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 이제 그림으로 살짝 이쪽으로 와볼까요? 여기다가 이건 지우고, 어, 물칠판 싫어. 여기에 인터넷 인강 인터넷 강의를 하는거나 이럴 때는 이, 이 물칠판이 별로 아닌 것 같아요. 어. 항상 항상 느끼는 건데 어, 너무 불편하죠. 자, <clears throat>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아예 몰라도 돼요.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게 y는 에프엑스야. 곡선 밖에 있는 점이 여기 어디가 있어요? 이렇게.
A, B라고 주어졌어. 여기서 일이 접선을 그었어. 그러면 접선을 이렇게도 그을 수도 있고 이렇게도 그을 수 있겠죠. 뭐가 중요하다고? 이 점이 중요하다고. 이 점. 이 만나는 점, 접점의 좌표를 여러분들이 놔주셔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그 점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그랬잖아. 먼저 접점의 좌표를 t, 에프티로 놔. t, 에프티로 놓는 순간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니까. 왜? 기울기가 f prime t고 t, 에프티를 지나니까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지. 오케이? 근데 어, 이 점. 이 점의 기울기 m이 어떻게 되냐. 이 점을 t로 놓는다면 내가 t로 놓는 순간 기울기는 f prime t가 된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그럼 당연히 이 직선의 방정식 요 놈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지. y 마이너스 에프티는 기울기 f prime t 곱하기 x 마이너스 t가 이렇게 된다니까. 얘가 된다니까. 얘가 이렇게. 근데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나? 이 곡선, 이 점 A, B를 지나잖아. 그래서 접선이 점 A, B를 지를 이용해서 t 값을 여기다 그대로 x 대신 a를 대입하고 y 대신 b를 그대로 대입해서 뭔 값을 구하면 돼? 자, t에 관한 식이 되기 때문에 t 값을 구하면 되죠. t 값을 구하는 순간 접점의 좌표가 끝나는 거야. 이렇게 구한다. 그런 다음에 t 값을 요놈에 다시 대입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찾는 것이 뭐라고? 접점의 좌표. 접점의 좌표만 찾으면 돼. 일 번, 첫 번째에서는 접점의 좌표가 주어졌고 두 번째 것이랑 세 번째 것은 안 주어졌으니까 그 접점의 좌표를 찾기만 하면 되고. 오케이? 그 접점의 좌표만 안다면 우리는 뭘 할 수가 있고, 그렇지요. 접선의 방정식을 쉽게 구할 수가 있더란 이야기죠. 자, 관련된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일 콤마 사에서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의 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있어. 저거 나도 몰라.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누구냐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야. 이렇게. x가 일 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돼. 일 대입하면 삼 나오지. 일 콤마 삼인데 일 콤마 사잖아. 아까 곡선이 없는 점이야. 일, 여기 써 있어. 이렇게. 이 점이 일 콤마 사라 합시다. 이렇게. 여기서 접선을 그으라. 그러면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그을 수 있겠죠. 야, 나는 이 점이 필요하다. 접점의 좌표. 접점을 x좌표를 t로 놓는다면 y좌표는 그대로 여기다 대입시키니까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이 되겠죠? 이렇게. 접점의 좌표를 알면 뭣도 알죠? 기울기도 안다니까. 기울기 m은 얼마가 돼? f prime t. f prime t. 자, 조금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아닌가요? 끝났습니다. 이제 접방을 구할 수 있죠. 접선의 방정식, 접방. y 마이너스, 이게 얘가 와이 원입니다. y 마이너스 와이 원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삼은 기울기 이름 곱했다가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t.
이렇게. 이게 요 직선이야, 요 직선. 이렇게. 근데 요 직선이 어디를 지나니? 일 사를 지난다니까. x가 일일 때 y는 사라니까. 그래도 대입할 거야. y 대신 사 대입하니까 주어진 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되죠? 일은 이거 얼마? x 대신 얼마 대입했다고? 일 대입했다고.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t. 전개시킬까요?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이 티고요. 플러스 이 티의 제곱 나오죠? 플러스 일 나오고 마이너스 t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마이너스 t랑 마이너스 t랑 플러스 일이랑 플러스 일이랑 사라지고 얘 이쪽으로 이항시켜주면 t의 제곱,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얘가 영이 이렇게 나오죠. t는 그래서 뭐뭐 나오죠? t는 영과 이가 됩니다. 오케이? 어, 끝났죠? 여기, 여기 번역한가요? 첫 번째, t가 영일 때, 두 번째, t가 이일 때. 영이 되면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영 대신 여기 대입하니까 영 콤마 삼 나오죠. 이렇게. 기울기는 얼마죠? 대입하면 기울기는 m 대신 여기다 영 대입하니까 일 나오죠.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t가 이면 여기다 대입하니까 얼마? 접점의 좌표 얼마? 이, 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니까 일 나오죠? 이, 일을 지나죠. 이렇게. 그리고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여기다 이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m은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는 거죠. 하나만 쓸까요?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m 곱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제로. 이게 답이죠. 전개하면 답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 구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오늘 했던 거 접선의 방정식 뭐가 중요해? 그렇지. 접점의 좌표만 잘 찾으면 game over. 여기서 마치겠습니다.